한국 사회가 정말 빠르게 늙어가면서 이제 정년 이후의 삶은 뭐랄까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과제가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법으로 정년을 늘리는 그런 큰 논의에 앞서서 몇몇 기업들이 조용히 시작하고 있는 퇴직자 재고용 제도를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던질 질문은 이겁니다. 기업들이 각자 사정에 맞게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이 재고용 제도, 이게 과연 초고령화 시대의 가장 현실적인 대안일까요? 아니면 소수에게만 돌아가는 혜택일 뿐 모두를 위한 법적 정년 연장이 더 시급한 걸까요? 저는 기업의 자율적 재고용이 청년 세대와의 상생을 꾀하면서 숙련 인력의 경험까지 활용하는 아주 유연하고 현실적인 방안이라는 입장입니다.
네, 저는 그 지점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재고용 제도는 어, 소수의 대기업, 그것도 숙련된 기술을 가진 노동자에게만 주어지는 일종의 특혜에 가깝다고 보고요. 저는 보다 근본적인 고용 안정을 위해선 보편적인 법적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 주장부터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죠. 제가 왜 이 기업 주도의 자율 재고용이 더 낫다고 보냐면요. 음, 무엇보다도 현실성과 유연성 때문이거든요. 법으로 그냥 모든 기업은 정년을 육십오 세로 하라 이렇게 못 박는 건 너무 경직된 방식이잖아요. 산업마다 또 같은 회사 내에서도 직군마다 상황이 전혀 다른데 말이죠. 자료에 나온 사례를 한번 보죠. 포스코는 퇴직자의 칠십 퍼센트를 최대 이 년간 다시 고용하는데 연봉도 육천만 원에 가깝습니다. 이건 단순한 용돈벌이가 아니라 존중받는 경력의 연장선인 셈이죠. 현대차는 아예 생산직에서 판매, 기술직까지 이 숙련 재고용 제도를 확대해서 퇴직자의 구십 퍼센트가 이걸 선택할 정도로 인기가 좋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한 발 더 나아가서 기술 명장제도 이런 걸 통해서 사실상 정년 없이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맞춤형 해법들은 획일적인 법의 잣대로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그야말로 현장의 지혜가 담긴 결과물이라고 생각해요.
말씀하신 그 현장의 지혜라는 표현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그 지혜가 과연 누구를 위한 지혜인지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언급하신 포스코, 현대차, 삼성, 에스케이 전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초대기업들입니다. 경총 자료를 보면요. 이런 정년제 자체를 운영하는 사업장이 우리나라 전체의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럼 나머지 약 팔십 퍼센트의 사업장에서 일하는 대다수의 노동자들은 이 논의에서 완전히 소외되는 것 아닌가요?
그분들에게 이런 대기업의 사례는 그저 딴 세상 이야기일 뿐입니다. 심지어 그 혜택이라는 것도요. 삼성의 명장이 매년 열 명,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기술 전문가가 현재까지 단 네 명이라는 사실은 이 제도가 얼마나 소수의 선택받은 엘리트들을 위한 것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죠. 이건 보편적 해법이 아니라 극소수를 위한 골든 티켓에 가깝습니다.
소수 엘리트 문제, 네, 분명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게 이 제도의 본질을 훼손한다고 보진 않아요. 모든 제도는 선도적인 모델에서 시작해서 점차 확산되는 과정을 거치지 않나요? 더 중요한 건 말이죠. 이 자율 재고용 방식이 우리 사회의 가장 민감한 문제 중 하나인 청년 일자리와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과거 육십 세로 정년을 의무화했을 때 청년 고용이 줄었다는 데이터가 엄연히 존재하고요. 한국은행 보고서에서도 고령자 한 명을 더 고용하면 청년 고용이 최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걸 단순히 세대 갈등으로 치부할 게 아니라 우리 고용시장의 파이가 한정되어 있다는 냉정한 현실로 받아들여야 해요. 기업들이 재고용을 통해서 임금 수준을 일부 조정하고 계약 형태를 유연하게 가져가는 건 바로 이 제로섬 게임을 피하려는 필사적인 노력입니다. 법적 정년 연장으로 모든 고령자 임금을 그대로 유지하면 자료에서 추산하듯 연 삼십조 원 이상의 인건비 폭탄이 터질 텐데, 그럼 기업들이 과연 신규 채용에 나설 여력이 있을까요?
바로 그 제로섬 게임이라는 프레임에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문제의 본질을 완전히 왜곡하는 거예요. 고령자 일자리가 늘어나면 청년 일자리가 줄어든다? 이 논리는 마치 한정된 의자를 놓고 세대끼리 싸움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문제는 의자 개수가 부족하다는 것, 즉 사회 전체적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이 구조적 문제입니다. 기업의 책임을 세대 갈등의 문제로 교묘하게 떠넘기는 거죠. 잠깐만요. 그리고 재고용의 불안정성 문제도 짚어야 합니다. 포스코, 에이치디현대 같은 곳들도 대부분 일, 이 년 단위의 계약직으로 재고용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하는 걸까요? 평생을 헌신한 직장에서 퇴직 후에 일 년짜리 계약직으로 다시 일해야 한다는 건 어, 심리적으로도 엄청난 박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건 법적 보호를 받는 정규직 연장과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기업 입장에선 숙련된 인력을 기존보다 낮은 비용으로, 그것도 필요할 때만 잠시 쓸 수 있으니 더없이 효율적이겠지만 이걸 노동자 입장에서 혜택이라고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 심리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점에는 공감합니다. 하지만 계약직이라는 형태가 무조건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퇴직 후에도 완전히 새로운 일을 찾는 것보다는 익숙한 환경에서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서 일하면서 사회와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싶은 수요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중요한 건 선택지를 제공하는 거죠.
그리고 구조적 문제 해결을 말씀하셨는데 물론 장기적으로는 양질의 일자리를 늘리는 방향으로 가야죠. 하지만 그건 너무나 거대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제입니다. 당장 우리 눈앞에 닥친 이 고령화 쓰나미 앞에서 기업 자율에 맡기는 것이 문제 해결을 회피하는 거라고 하셨지만 저는 오히려 가장 현실적인 문제부터 풀어가려는 실용적인 접근이라고 봅니다. 법으로 모든 걸 강제하는 이상주의적 접근이 과연 정답일까요? 팔십 퍼센트의 정년제가 없는 사업장에 법으로 정년 연장을 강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상당수의 중소기업들은 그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고용 자체를 줄이거나 문을 닫게 될 겁니다. 그럼 고령 노동자는 물론 청년들까지 모두 일자리를 잃는 정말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주장은 일견 설득력이 있지만 마치 법적 보호가 기업을 망하는 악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 같아 조금 불편하네요. 최저임금제 도입할 때도 그랬고요. 주 오십이 시간제 도입할 때도 똑같은 논리가 있었습니다. 기업 다 망한다고 했지만 우리 사회는 결국 그 기준에 적응하고 한 단계 나아갔습니다. 법적 안전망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사회가 함께 지켜야 할 최소한의 기준을 설정하는 거죠. 대기업의 성공 사례가 자연스럽게 확산되기를 기다리자고요. 일본의 사례를 말씀하시지만 일본은 우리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고령화 문제를 고민해왔고 사회적 합의의 기반이 우리보다 단단합니다. 우리 사회의 고령화 속도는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빨라요. 중소기업 노동자들에게 대기업의 선의가 당신들에게까지 닿을 때까지 참고 기다리세요라고 말하는 건 너무 무책임한 것 아닐까요? 그분들이 기다리는 동안 노후는 파탄 날 수 있습니다.
무책임하다는 지적은 아프게 들리네요. 하지만 저는 책임의 무게를 어디에 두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연 삼십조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비용 부담을 한번 생각해보죠. 이건 단순히 기업의 이익이 줄어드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업의 투자 여력, 알앤디 비용, 신규 채용 예산과 직결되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기업의 경쟁력이 약화되면 결국 국가 경제 전체가 흔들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모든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지금 기업들이 시도하는 재고용 방식은 임금 피크제 같은 임금체계 개편과 맞물려서 이런 급격한 충격을 완화하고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려는 합리적인 절충안입니다. 사회 전체가 감당해야 할 비용이라고 하셨는데 그 비용을 기업에게만 일방적으로 전가하는 방식이 과연 공정하고 지속 가능할까요?
비용을 기업에게만 전가하자는 게 아닙니다. 고령화라는 이 거대한 파도는 기업, 정부, 그리고 노동자 자신을 포함한 사회 전체가 함께 감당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자율 재고용 방식은 그 책임을 너무 기업의 선택과 노동자 개인의 희생에만 떠넘기는 경향이 있어요.
기업은 숙련된 노동력을 저렴하게 활용해서 이익을 보고 노동자는 불안정한 계약직과 깎인 임금을 감수해야 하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경계해야 합니다. 저는 오히려 법적 정년 연장을 사회적 의제로 설정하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을 어떻게 사회 전체가 분담할 것인지 함께 논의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책임 있는 자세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가 정년 연장 기업에 세제 혜택이나 고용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도 있을 수 있고요. 기업의 비용 분담만 문제 삼으면서 사회적 논의 자체를 막는 것은 문제 해결의 가능성을 처음부터 차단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기업이 주도하는 자율적인 재고용 제도가 경직된 법률보다 현실의 다양한 목소리와 필요를 담아낼 수 있는 훨씬 더 지혜롭고 유연한 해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적인 목표도 중요하지만 기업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청년 세대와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숙련 인력의 경력을 존중하는 길에서부터 현실적인 해법을 찾아야 한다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효율성의 관점이 아니라 보편적 권리의 관점에서 봐야 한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자율재고용은 일부에게만 허락된 불안정한 다리일 뿐입니다. 초고령화 사회라는 거대한 변화 앞에서 모든 노동자가 최소한의 존엄과 안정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일부 기업의 선의에 기댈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아우르는 단단한 법적 제도적 안정망을 구축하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업의 자율성을 통한 실용적 해법과 법적 보호를 통한 보편적 권리 보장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가치가 어떻게 충돌하고 또 조화를 이룰 수 있을지 깊이 있게 논의해 보았습니다. 한쪽에서는 현실적인 지속 가능성과 세대 간 상생을, 다른 한쪽에서는 보편적 권리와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다룬 자료의 내용처럼 이 문제는 어느 한쪽의 논리만으로는 풀 수 없는 우리 사회가 함께 지혜를 모아야 할 매우 복합적인 과제임이 분명해 보입니다.